보시죠. 먼저 김해에프씨 이천팔입니다.
네.
손현준 감독이 이끌고 있고요. 김도담 골키퍼, 여재율, 김호영, 이유찬, 윤병권, 곽성욱, 양준모, 이강욱, 유선우, 이성윤, 설현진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입장에서는 전반에 좀 승부를 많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현대모터스 N. 그렇습니다. 전반전 출발해 보겠습니다. 화면 왼쪽이 김해에프씨, 오른쪽이 전북현대입니다.
반면에 또 이제 그런 전반의 기세가 또 김해에프씨의 좀 포인트가 많이 어, 집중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왼쪽으로 열어주었습니다. 왼발 크로스 올라왔고요. 머리로 돌려놨어요.
오!
걷어낸 공 멀리 가지 않았습니다. 그대로 터치라인 벗어났습니다. 강합니다. 팔 승 일 무예요.
그렇죠. 집 떠나서 더욱 강한 팀은 김해고요.
그렇죠.
네, 두 개의 패배가 이 경주원 한손과의 경기에서 패배를 기록했고요. 이 장면 보고 가겠습니다.
박스 안쪽이에요. 걷어낸 공 멀리 가지 않았습니다. 소유권 김해가 가져갔고요. 오른발!
와우!
골키퍼 정면으로 향했습니다. 설현진의 오른발 슈팅이었습니다.
아, 이적생 설현진의 이 초반 팀은 김해고요.
터닝 슈팅. 그렇죠.
사실 네, 두 개의 패배가 이 경주원
각도가 좀 어려운 각도였는데 자신감
네.
자신감 한손과의 경기에서 패배를
때려봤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지난 경기에 멀티골을 기록했기 때문에 자신감은 한껏 물올랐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기록했고요. 이 장면 보고 가겠습니다. 그렇죠. 자, 직접 공을 이 공을 세컨볼을 소유한 이후에 마무리까지 지으면서 수비와 공격 아주
어, 전북은 지금 백 파이브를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죠.
그렇죠. 지금 쓰리백을 가동하고 있고요. 수비시는 파이브백을 만들고 있습니다.
올라왔어요. 박스 안쪽 내줬고 골문 넘어갔어요.
아!
이강욱의 슈팅이 높게 뜨고 말았습니다.
아, 이강욱의 시즌 여덟 번째 득점이 아쉽게 날아갔네요.
네.
여기서 왼쪽 측면에서 올라왔고 빠른 크로스 정확하게 배달했거든요.
그렇죠.
이, 이건 택배였는데 택배를 찢어버렸습니다.
이유찬의 크로스. 아, 네.
<laughs> 네.
<laughs> 큰 위치에서 끊어내고 빠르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윤현석 오른쪽으로 돌려줬습니다. 연결 받았고요. 임준희 돌파합니다. 임준희 크로스!
아, 템포 좋아요.
김도담의 정면으로 향했습니다.
아, 지금 오른쪽 측면에서 자신감 있게 또 드리블 해봤는데 아주 또 역동적이었고 여기서 어, 멈추지 않습니다.
네.
역동적으로 플레이하는 선수고요. 잘 올려줬습니다. 전 선수도 좀 부상을 입었습니다.
그렇죠. 양준모 올려줬습니다. 머리로 밀어냈습니다.
위치를 잘 잡고 먼저 머리를 갖다 대면서 수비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 김해에프씨의 첫 번째 코너킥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짧게 내주고 양준모가 찍어 올렸는데 뒤쪽에서 일단 머리를 갖다 대고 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오른발로도 프리킥 찰 수 있고 왼발로도 찰 수 있어요.
예. 키퍼 입장에서는 아주 곤란한 또 선수죠.
그렇죠. 양준모
아!
벗어났습니다.
아, 역시나 dead ball specialist. 정말 악마의 맨발이었습니다.
네, 툭 감아찼었던 양준모고요.
사실 지금도 보시면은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쉽게 차는데 벽을 잘 넘겼고요. 거의 한 끗 차이로 빗나갔어요.
네, 그렇죠. 전지환.
전방 압박을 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어, 풀어 나왔어요. 약간 걸렸습니다. 하지만 어드밴티지가 적용됐습니다.
돌파 좋아요. 계속합니다.
속도 끌어올립니다.
빨라요. 박스 안쪽이에요.
박스 안쪽! 하지만 이번에는 여재율이 따라붙었습니다. 그리고 골킥 선언.
아, 지금 김준영의 모습인데 김준영이 여기서 직접 가거든요.
네.
삼 자 패스 좋았고요. 흐른 공에 대해서 소유권을 가져왔어요.
어, 김준영이 여기서 수비 앞에 달고 두 명 사이를 파고들었는데 여재율도 끝까지 잘 따라가줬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제 여재율 선수가 피지컬적으로 좀 우위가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또 이 전북의 스피드가 빠르기 때문에 조금 애를 먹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가운데 이강욱 머리로 떨궈주었고요. 연결됐습니다. 골라인 부근 꺾어줍니다. 수비 발 맞고 터치라인 벗어났습니다.
아, 조금 전 장면은 이강욱 선수가 하늘을 거의 날아서 헤더를 떨궈줬거든요.
네. 이 커다란 날개를 단 듯이 뛰어올랐던 이강욱이었고요.
이 저 서전트 점프 능력이 대단합니다.
예. 제가 한번 서전트를 재본 적이 있거든요.
예.
어, 걸립니다. 이강욱 태클 깊었고요.
오.
반칙은 아니었습니다. 서정혁 잡고 왼발 오른쪽으로 벗어났습니다.
자, 지금 전북 현대모터스 N의 측면 공격이 좀 활발해지고 있고 측면의 숫자를 많이 배치하면서 그 배치된 숫자가 공을 뺏겼을 때 다시 압박을 하는 그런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장면에서 태클이 약간 깊었는데 주심은 정당한 태클로 인정을 했어요.
예. 확실히 전북의 좀 팀 컬러가 이렇게 좀 닥공, 좀 A쪽에 내려앉은 상황에서는 김해 에프씨 이천팔 선수들은 주고 움직이고 계속해서 그런 움직임 가져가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왼쪽 측면에서 올라옵니다. 꺾어줬어요. 흘러나왔고 마무리 막혔어요.
아하!
아직 있습니다. 접고 이성윤 뒤로 내줍니다.
지금은 왼쪽에 많은 선수들 몰려있기 때문에 반대로 한번 전환해볼 필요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왼쪽 올라왔습니다.
어허.
그리고 그대로 골키퍼에게 안겼습니다.
네, 지금 크로스는 기습적으로 잘 올려봤고요.
네.
어, 밀집 수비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얼리 크로스 올려보는 시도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설현진 선수의 얼리 크로스였고요. 땅볼 패스 넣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빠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유선우
자, 직접 해봐도 돼요.
일 대일 들어갔습니다. 유선우!
어허!
하하! 약간 공에 밑둥을 때렸나요? 공이 높게 솟구치고 말았습니다.
네, 일단 공이 뜨긴 했지만 지금 시도 좋았어요. 어, 지금은 혼자서 충분히 해볼 수 있는 상황이었고요.
네. 그렇습니다.
속도감, 그렇죠.
양준모의 패스.
양준모가 잘 봤고요. 아, 속도감 잘 살려서 마무리까지 잘 지었습니다.
왼발 슈팅이었던 것으로 보였는데 높게 뜨고 말았습니다.
네. 음, 찬스가 여러 차례 있었지만 어, 슈팅 찬스를 만들지 못했던 것들, 소유권은 높았지만 그런 기회가 없었던 것에 대한 보완을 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네. 어, 찔러 넣었고요. 그대로 전주환이 이미 나와 있었습니다. 설현진 내줬고 왼발 크로스 넘어왔습니다.
좋아요.
이성윤이 받지 못했습니다. 그대로 라인 끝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땅볼 패스 양준모. 아하, 터치가 길었어요. 그러면 여기서 주심의 휘슬이 울리겠죠. 아, 두 팀의 K 쓰리 League 십육 라운드 김해에프씨와 전북현대모터스 N팀의 맞대결 전반전은 득점 없이 영 대 영으로 팽팽하게 맞선 채 종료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전반전의 흐름 어, 삼십 분부터 조금씩 이 공격이 전개되면서 어, 김해에프씨 이천팔에 자랑하는 그런 짜임새 있는 플레이가 좀 늦게 해봅니다.
그렇습니다. 김해는 현재까지 아직까지 리그에서 골을 못 넣은 경기는 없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후반전 출발해 보겠습니다. 화면 왼쪽이 전북현대모터스, 오른쪽이 김해에프씨입니다.
일단 측면까지 가는 것 과정 자체는 좋은 김해인데 간 이후에 중앙으로 공을 줄 때 이 전북이 중원의 숫자를 워낙 많이 두기 때문에 어, 이 장면입니다.
네. 오, 이거는 열렸어요. 설현진 벗어납니다.
아!
설현진이 이 찬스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지금 경기장에 있는 모든 팬분들이 아쉬워하고 있는 장면인데요.
네. 아, 여기서 이 패스가 너무 좋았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설현진의 오른발 슈팅, 골문 살짝 넘어갔습니다.
지금 이강욱 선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열어줬습니다. 정확합니다. 하프라인 넘어섰고요. 공격 숫자 많습니다. 이유찬 왼쪽에 설현진, 설현진 끌고 갑니다. 설현진 막혔어요.
아하!
이번에도 설현진에게 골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설현진 오늘 아쉬 많은 찬스를 얻고 있는데 아쉽게 계속해서 키퍼의 선방에 막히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유찬의 왼발로 내준 패스, 설현진의 왼발 슈팅, 전지환이 정확하게 막아냈습니다.
오늘 전지환
왼쪽으로 벌려줬고요. 정확하게 연결이 됐습니다. 흔들고 왼발 크로스, 왜요?
어호
슈팅을 때려봤습니다만 발에 걸리지 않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하게 저희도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가운데로 뽑아줬고요. 빠르게 올라갑니다.
요!
양준모 왼발 크로스!
야!
아하!
호!
하지만 양준모가 올리기 전에 공이 나갔습니다.
번뜩이는 움직임 양준모인데 지금 어느샌가 나타났어요.
예, 그렇죠.
홍길동 마냥 튀어 나와가지고 크로스 올렸습니다.
여기서 올려봤는데 확연히 나갔네요.
아하, 예, 조금 확실하게 나갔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풀어냈습니다. 양준모 왼쪽으로 깔아주었습니다.
지금도 양준모예요. 좋습니다.
유선우예요. 유선우, 유선우!
마무리해야죠!
와!
호!
이 세이브는 뭔가요?
이 태클은 길이길이 역사에 남을 길이길이 태클이었습니다.
야, 정말 좋은 태클이 나왔습니다.
맞습니다.
아, 여기서 유선우에게 완전히 열렸는데 갑자기 발이 훅 나타나요.
이거는 진짜 골키퍼가 수비수에게 안아줘야 됩니다.
그렇죠.
예.
어, 천천히 라인 따라 빠르게 속도를 변환하고 있습니다만 곽성욱이 이겼습니다. 어, 넓은 공간이 만들어졌고요. 찔러 넣었습니다. 터치가 되지 않습니다. 설현진.
여기서 빠른 돌파였는데,
야, 여기서 공만 가볍게 몸으로 밀치면서 따왔고요.
예, 저희가 이 서포터즈의 이름을 물어봤었는데 구신 어떤 뜻이죠?
예. 예. 설명해 주시죠.
예, 구신이 이제 거북이, 이 거북선을 또 뜻하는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 엠지비 매드그린 보이즈.
예, 그렇죠.
예.
이렇게 서포터즈 간의 응원 대결도 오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 미스예요.
어허!
빠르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엄승민, 엄승민 갑니다. 엄승민!
어!
골! 엄승민! 전북현대가 엄승민을 투입한 이유를 보여줍니다.
아, 지금 홈팀 김해가 순식간에 조용해질 정도로 멋진 골이 나왔습니다.
네, 엄승민의 첫 터치로 보였거든요.
대단합니다.
엄승민의 첫 터치 골로 이어졌습니다. 스코어 일 대 영입니다.
엄승민, oh my God!
네, 그렇습니다.
예, 정말 멋진 골이었습니다.
아, 엄승민이 이 로고에 자부심을 지켜줍니다.
그렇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투입되자마자 골을 넣었나요?
그렇죠. 네, 여기서 엠지비의 응원을 받았어요. 그리고 엄승민이 끊어낸 이후에 정말 어려운 자세에서 예, 김도담의 다리 사이를 빼냈던 엄승민의 첫 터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와! 일단 이 골의 포인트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스피드를 통해서 박스 안 돌파가 좋았고요.
그렇죠.
이후에 수비가 경합을 하는데 그걸 버티면서 슈팅하는 그런 밸런스, 스피드와 밸런스를 고루 갖춘 골이었습니다.
네, 엄승민이 이렇게 전북의 선취골을 책임집니다. 스코어 일 대 영이 됐습니다.
하하, 이 위치를 봐서는 어...
어, 짧게 가네요.
어허!
예, 그렇습니다.
예상을 깼습니다.
올려줬고요. 헤더 정면이에요.
좋아요!
전지환이 품에 안습니다.
야, 이제 두 팀 모두 경기 뜨거워집니다.
예,
불 붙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여기서 오른발 크로스 그리고 이으뜸의 헤더였는데 정면으로 가고 말았습니다.
지금 이으뜸이 헤더를 할 때 프리헤더 상황을 만들었던 상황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올라왔습니다. 뒤쪽으로 길게 헤더!
아!
어, 막았는데요. 그리고 득점! 아쉬운 상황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장면이건데요.
보시죠.
여기서 헤더.
어, 이강욱이었는데 야, 이걸 막았어요.
야, 대단합니다. 거의 이제 좀 그럼요.
네요.
뒤로 앞쪽으로 뽑아줍니다. 어, 미처 닿지 못했어요. 내줬고 아크 정면 왼쪽으로 뽑아주었습니다. 오른발 크로스 잡아놓고 내줍니다.
올려줬어요.
오른쪽 잡고 올렸어요.
마무리해야죠.
발에 걸리지 않습니다.
아!
아, 결국에는 슈팅을 너무나도 많이 아꼈던 것이 조금은 아쉬운 상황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 시원하게 한번 때려봤어도 어땠을까 싶은데요.
그렇죠. 슈팅 공간이 사실 많이 나왔거든요.
그럼요. 일단은 좌우로 돌리는 그런 선택 좋았고, 여기서 가슴 트래핑 지킨 이후에 연결, 사이드에서 마무리를 딱 지었으면 어땠을까 싶은데요.
네. 그렇죠. 여기서 크로스를 선택했습니다.
예. 아, 어, 지금 계속해서 측면을 찔러주고 측면에서 올려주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데, 어, 중앙에서 양준모를 활용한 또 패스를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올라왔고요. 밀어냈습니다. 이번에도 측면이었습니다.
예.
이번엔 어느 정도 통했는데요.
이번엔 좋았습니다.
<laughs> 네.
네.
코너킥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지금 좋았던 것은 이제 뒷공간이었거든요. 뒷공간을 올린 다음에 크로스 올리는 것은 또 잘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렇죠.
예.
하지만 이번에는 수비가 먼저 머리로 걷어냈습니다.
한 하나하나씩 만들어가면 됩니다.
사실 김해 입장에서는 오늘 경기 잘 풀리지 않는 모습들이 자주 나왔어요.
어허! 예, 이 장면 보고 가겠습니다.
황승준입니다. 크로스 붙여줬고요. 밀어냈습니다. 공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대로 내보내면서 시간을 조금 더 보내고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김해에프씨 천팔 어, 공격을 많이 했었는데 또 계속해서 전지환 골키퍼의 세이브도 있었고요.
네.
또, 또 상대 공격이, 전북의 공격이 매서.
찔러 넣었습니다. 이번에는 막아냈습니다. 걷어낸 공 멀리 가지 않았습니다. 수비 지역에서 패스를 연결해보고 있습니다. 전북. 어, 패스 미스예요. 그리고 크로스! 아하, 이번에도 공격이 무산돼.
자, 줄 곳이 많이 없긴 합니다만 과감하게 찔러야 돼요. 좋아요. 가운데 연결, 그리고 돌아가야죠.
박스 원투 패스예요. 연결됐습니다. 내줬고!
아!
이렇게 김해가 경기를 원점으로 돌려놓습니다. 스코어 일 대 일.
결국에는 김해는 중앙에서 해결해야 되는데 중앙에서 공을 돌리면서 상대를 교란시켰고, 중앙에서 푼 이후에는 기회가 많이 나거든요.
네.
공간 많이 났기 때문에 크로스 연결할 수 있었고요. 마무리까지 지었습니다.
김창대의 득점. 이렇게 김해가 다시 한번 이 경기를 잡기 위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코어 일 대 일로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김창대의 날카로운 창, 전북을 뚫었습니다.
예. 야, 이 양준모의 밟아놓는 패스. 그리고 김창대가 밀어넣었습니다.
와! 양준모 저 패스 센스 좀 보세요.
네, 맏형이 해줬어요.
그럼요, 이거 좀 보셔야 됩니다.
야, 이 패스는 거의 뭐 양준모만 할 수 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패스였습니다.
그리고 김창대 마무리 너무 좋았고요.
어, 주심에게 약간의 방해를 받았어요.
왼쪽으로 벌려주었습니다. 이으뜸, 이으뜸 왼발 크로스 헤더 벗어났어요.
야!
프리헤더 찬스를 놓치고 있습니다.
김해에프씨 이천팔 이제 점점 더 본인의 날카로운 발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으뜸의 왼발 크로스 정확하게 연결이 됐고요. 완전한 프리헤더 찬스였는데 조향기가 이 헤더를 높게 띄웠습니다.
로도 올라가야 됩니다.
결국에는 공격을 해야 수비진들이 숨을 돌릴 수 있는 시간이 생깁니다.
그럼요.
이번에 김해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프라인 넘어섰고요. 이중호 약간 뒤쪽으로 내려주면서 재정비하고 있습니다. 전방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양준모 크게 열려 있습니다. 왼쪽으로 벌려주었습니다. 김창대 크로스 흘러나왔고요.
어!
잡고 잡고 계속합니다.
들어가죠!
막았어요.
들어가!
다시 한번 골! 결국에 역전! 김해가 본인이 왜 선두인지를 증명합니다. 스코어 이 대 일이 됐습니다.
This is 김해 타임!
예! 결국엔 후반전 막판 김해가 날아오릅니다.
그렇습니다. 아, 칠십육 분에서 구십 분 지난 홈경기에서 네 골을 밀어넣은 김해, 가장 많은 골을 기록한 시간대, 오늘도 역시 기적처럼 두 골을 넣으면서 다시 한번 리드를 가져갑니다.
결국엔 그 댓글이 현실이 됐어요.
그렇죠. <laughs> 그렇죠.
포기하지 마라. 네. 야, 포기하지 않은 김해가 결국에 역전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여기서 수비 맞고 굴절됐고 재차 밀어넣으면서 일단은 전북 수비수들은 할 수 있는 것을 다 했습니다. 예, 지금 몸을 던지면서 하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아, 사실 어, 여기 세컨 볼이 좀 운이 안 좋게도 김해 선수에게 떨어졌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전북 수비진들은요.
그렇죠. 일단은 상당히 전북 입장에서 아쉬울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아, 이제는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아, 전북 입장에서는 아싸리 알아! 자, 밀집 수비를 뚫어내기 위해서는 동료들이 움직여줘야 됩니다.
아하, 터치가 약간 길었어요. 그리고 김해도 올라갑니다.
일단 전북의 지금 동료들이 허허
어, 풀어냈는데 공격 숫자도 상당히 많고요. 수비진들의 숫자도 상당히 많습니다.
좋습니다. 가운데 연결해야 되는데요.
풀어냈고 왼발 벗어납니다. 이번에도 엄승민의 슈팅이었습니다.
아, 슈팅 좋았어요. 그래도 예.
네,
지금 보시면은 반대편에서 잘라 들어오면서 동료 움직이면서 시선 빼앗았고요.
그렇죠.
기회 나니까 때렸는데 지금 살짝 높았지만 잘 때려봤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엄승민의 들어 올렸어요.
어, 좋은 패스예요.
연결됐습니다. 받아놓고 접고 양준모 왼발 각도 내줍니다.
아!
그리고 슈팅으로 이어지진 않았습니다. 아, 사실 바운드.
지금 전북의 숫자가 좀 없, 없거든요.
어, 여기 네, 보시면 양준모가 어, 때릴 듯 말 듯 하면서 내줬는데 결.
그렇죠.